화창한 어느 날 울창한 숲속에 가득 모인 사람들. 넌 여기 어떻게 왔어? 나 무인 문구점에 갔다가. 어? 나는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였는데. 나도 무인 편의점! 전부 다 무인 가게였네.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이 깊은 숲속까지 어떤 사연으로 모인 걸까요? 한 달 전 무인 문구점. 초등학교 삼 학년 유리는 크레파스 한 개를 샀어요. 계산을 하려는 그 순간! 한 번도 계산을 빠뜨리지 않은 모범 어린이네요. 숲속 무인점포 방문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응모를 원하시면 아래 버튼을 눌러주세요. 숲속에 무인점포가 있다고? 응모에 당첨되면 모든 것이 공짜라고?
응모에 당첨된 여러분, 여기는 숲속 무인점포로 가는 입구입니다. 정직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죠.
이때 꼬마 자동차들의 긴 행렬이 나타났고 사람들 앞에서 멈춰섰어요. 숲속 무인점포로 가는 무인 자율주행 자동차예요. 사람들은 모두 꼬마 자동차를 타고 숲속 무인점포를 향해 달려갔어요. 깊은 숲속 굽이굽이 숨어있는 작고 신비로운 가게들이 눈앞에 나타났어요. 드디어 도착! 우와! 모든 숲속 가게에는 주인도 직원도 씨씨티비도 없었어요. 물건들 말고는 계산대만 덩그러니 말없이 손님을 기다리고 있었죠.
간판도 씨씨티비도 없는 가게지만 단 한 가지만 지켜주세요. 저희가 나눠드린 코인만큼만 원하는 물건을 살 수 있어요. 코인으로 계산할 수 있는 허락된 물건 외에는 절대 아무거나 가져가면 안 됩니다.
네! 그런데 음흉한 표정의 몇몇 사람들은 슬쩍 물건을 챙겼어요.
어차피 공짜인데 뭐 어때? 이 정도는 괜찮잖아.
신나게 가게들을 돌아다니던 유리와 엄마 아빠는 마지막으로 새 모양 가게에 들어갔어요. 알록달록 새알 모양의 장식품을 사는데 모든 코인을 다 쓰고 나오려는 순간 조금 전까지는 보이지 않던 계단이 갑자기 유리 앞에 나타났어요. 계단을 올라가니 커다란 시계가 보였어요. 갑자기 시계가 울리고 투명하게 빛나는 파랑새 한 마리가 나와 지저귀더니 둥지 안으로 뭔가가 툭 하고 떨어졌어요. 와, 이건 투명한 알이잖아. 아, 신비해라.
분명 허락 없이 가져가면 안 된다고 했는데. 신비한 알을 놓고 올 수 없었던 유리는 결국 몰래 알을 가방에 넣은 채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가게 밖으로 나왔어요. 집으로 돌아가기 전 선생님은 한 번 더 당부를 하셨어요.
허락 없이 가져온 물건은 시간 줄 테니 도로 갖다 놓고 오세요.
하지만 유리는 꼼짝하지 않았어요. 투명한 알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요. 그렇게 집으로 돌아오는 길. 이게 웬일일까요? 가방 안에 있던 알이 점점 커지면서 빛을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결국 가방이 터져버리고 말았어요. 유리야, 이게 뭐니? 너 이걸 어떻게 가져온 거야? 도로 돌려주러 다시 숲으로 가자.
아니야. 아직 아무도 모르잖아. 정 마음에 걸리면 다음에 올 때 돌려주면 되지.
아빠! 아빠가 알 속으로 들어갔어. 어떡해, 엄마! 아빠.
유리야! 유리가 알 속에 갇혔어. 어떡해, 여보!
엄마까지 알 속으로 갇혀버린 순간 유리와 아빠는 깨달을 수 있었어요. 누구 한 사람이 대신 들어가지 않는 한 다시는 엄마를 못 볼지도 몰라. 아빠와 유리는 숲으로 돌아가 알을 돌려주고 선생님에게 도움을 청해보기로 했어요. 그런데 이를 어쩌죠? 숲에 도착할수록 알은 다시 작아지면서 투명하게 변해버리고 말았어요. 이렇게 엄마를 알 속에서 잃고 마는 걸까요? 선생님도 처음에는 유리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보이지 않는 알 때문에 설득이 어려웠지만 유리가 진심으로 뉘우치자 선생님은 점차 유리의 말을 믿기 시작했어요. 잘못했어요, 선생님. 제게 기회를 주시면 알을 제자리에 가져다 놓을게요. 하지만 아빠의 생각은 조금 달랐어요. 돌려줄 땐 돌려주더라도 엄마를 구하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희생이 필요했기 때문이에요.
선생님, 알 한번 만져보세요. 투명해도 형체가 느껴진다니까요.
아빠가 선생님을 알 속에 가두려 하고 있어. 안 돼, 막아야 해. 유리는 선생님 대신 알 속에 갇히고 말았어요. 엄마 아빠는 오열하며 유리를 찾아 헤매지만 이미 작고 투명해져 버린 알은 아예 보이지 않았어요. 그 순간 빛나는 새 한 마리가 날아왔어요. 그래, 바로 그때 시계에서 나왔던 그 파랑새야.
그 파랑새는 알을 정성스레 쓰다듬었어요.
미안해. 너의 알을 몰래 훔치고 거짓말도 했어. 정말 미안해.
그래도 넌 끝에 가서는 네 양심을 지켰잖아. 앞으로는 이 알처럼 투명하게 빛나는 청렴한 마음을 지켜야 해. 알았지?
응, 꼭 그럴게.
미안해, 유리야. 다 아빠 잘못이야. 다 아빠 욕심 때문이야.
엄마, 아빠, 유리는 다짐했어요. 마음에 때가 묻는 사리사욕 대신 투명하게 빛나는 양심을 지켜가기로. 숲속 무인점포는 정직하고 청렴한 사람을 환영합니다.